여야는 헌법재판소를 향해서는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결론을 빨리 내달라고 한 목소리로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내는 전혀 다릅니다. 강버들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소셜미디어에 국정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선고가 늦어지는 데는 사정이 있겠지만 국민들은 불안함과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기다리게 할 셈이냐? 헌재는 윤석열을 파면하라!
민주당 사오육선 의원들은 헌재를 찾아 압박했습니다.
소문대로 도저히 기각이나 각하의 논리를 세울 수 없어서 선고를 지연시키는 재판관이 있다면 그것은 대한민국을 죽이는 편에 섰음을 지금이라도 자각하기 바랍니다.
조국혁신당도 선고가 늦어지는 이유라도 밝히라며 오는 사 일까지 선고 기일을 정하지 않으면 헌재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집단 소송을 내겠다고 했습니다.
협잡과 흥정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외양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오죽하면 침대 축구를 한다는 말이 다 나오겠습니까?
선고 지연, 그리고 급해 보이는 야당의 모습에 여권에서는 탄핵 인용이 안 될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민주당이 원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기각 사유도 차고 넘치고 각하 사유도 차고 넘친다. 그래서 이게 평에서 결론이 안 나는 거고.
역으로 국민의힘 강경파 내에서도 이번 주 안에 결론을 내라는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입니다. 제이티비씨 강버들입니다.